침착해.
위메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앞에 좀 푸시할게요.
저 앞에 네? 앞에 밀어요.
거점 먹어주세요.
앞에 밀어요. 앞에 밀어요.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어, 자라 피, 자라 피. 아나니, 아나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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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니, 아나니. 까비, 까비.
안녕하십니까?
저희 자탄 아직 안 썼죠?
엄마야.
어, 이건 다음 턴.
살아오세요.
한조 대기 중.
나이스.
이 층에 위메 있어요.
다시
오른쪽 이 층.
이메 이동해.
왼쪽 이 층 위메. 어, 막 들어오셨. 많이 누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케어 한 번만요. 나이스. 위메 뒤에 이 층. 이 층에 있어요, 왼쪽. 나이스.
오케이. 늦게, 늦게 내려왔다. 이동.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정말 정말 운이 좋으시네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지금 디바님이랑 메르시님이랑 데이트하는데요. 인디예요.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오케이.
위도우 있어요.
오케이. 어, 그러면 좀 안 보이는, 안 보이는 대로 가죠.
위도우 있어요. 맥크리, 위도우 맥크리.
코너로 가요. 코너로 돌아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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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코너까지 올게요.
위도우. 아,
오케이.
리퍼 있어요. 리퍼. 맥크리 빼고 리퍼예요.
오케이, 리퍼.
위도우 정면 있어요.
동상 뒤에서 윈스가 뛸각 재고 있거든요.
네.
윈스 이제 뛸 것 같아요.
리퍼도 돌 것 같아요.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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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윈서 포커싱, 윈서 포커싱.
네. 나이스.
나이스.
수면총 빠졌어요, 저기.
라인.
위메 정면, 위메 정면 일 층 내려갔어요.
디바 볼 수 있어요? 디바? 디바 볼 수 있어요? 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쏘리 까였다. 아, 쏘리, 쏘리, 쏘리. 또 위도 훅, 위도 훅 쳤어요. 정면.
위메 다시 일 층.
메르시님 지금 디버프 돼요? 저 그냥 한번 꼬일 수 있고요.
방벽 깨져요. 방벽 관리 좀 할게요.
어, 메르시, 메르시.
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sorry, sorry, sorry. <laughs> 따라가야 되는데.
나이스. 이제 돌아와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았네. 나이스.
라인 궁 왔어요.
어, 위도우.
아이고,
위메 저기 리스폰.
아, 아프다, 아프다.
조심조심. 얼굴 보이지 말아요.
아이고, 아파라.
이거 망치 한번 눕히고 한조궁으로 정리할까요?
네네.
먼저 이니시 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건, 그건 좋은데, 그, 위메 때문에 위메 안 보이는 데까지 쟤네 유인한 다음에 써야 돼요.
리퍼 돌 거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윈스 또 뛸각 재고 있어요. 윈스 왼쪽으로, 어, 보면.
솔저, 솔저 나왔어. 위도우 조심. 위도우. 어, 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나이스, 나이스.
한번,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볼 것 같은데.
아!
나이스.
튀긴 했는데, 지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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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했는데?
윈스가 라인을 때려서 저는 호응 못해요.
나이스.
죄송해요.
제발, 아! 여기까지요? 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방벽 관리 좀 할게요.
아, 한조 잘하신다. 조심, 조심. 나이스. 아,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아이고, 어떡해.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위메 계속 리스폰에서 쏘고 있어요.
어, 이거 제가 위도우 계속 볼게요. 돌아서.
네.
정면 싸움 해줘요.
방벽 갈려요. 방벽 이제 없어요. 방벽 펑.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아나. 어, 뭐야. 아, 맞다. 부활이. 정리할 수 있어요?
많이 누웠어요.
나이스! 아이. 오, 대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어, 와우.
이거 조심.
위메, 위메.
또, 어, 저 있다.
위메 오른쪽. 아, 쟤 버려요, 버려요. 위메 버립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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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 도망갈게요. 아, 죽을 뻔.
디바 자폭 썼나요, 아까?
어, 아직 안 빠졌어요.
어, 또 자폭 나왔어.
어, 빠졌다. 어.
어, 어, 잘못 썼다, 잘못 썼다. 나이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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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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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자, 우리 윈스한테 힐러들 물려요. 라인 힐 밴이에요.
어디, 어디, 또 어디.
아이고, 라인 방벽 깨졌어요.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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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해야 돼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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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뽕 가능? 뽕 가능? 나이스 딜버프.
디바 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 볼 수 있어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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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아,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윈스턴.
아, 나이스.
어그로 걸렸죠? <laughs>
오.
와, 멋있어.
<laughs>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